7월 체스봇 중에 제일 약한 봇하고 한번 더 뜨겠습니다. 이렇게 흑이네요. 약한 공룡이죠. E4죠, E4. 근데 약한 공룡이라 해가지고 무시하면 뜨면 안 돼요. 무시해서는 안 되죠. 아무리 약해도. 이렇게 한번 또 보겠습니다. C5. 그렇죠. 얘는 약하긴 한데 NF3, 그렇죠. NF3도 하고 이제 아주 잘 뜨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D4를 하겠습니다. D6 하겠습니다. D6, D4가 아니라 D6, D4 하죠. 현재까지 아주 잘 뜨고 있습니다. 상대가. 여기서 이거 안 잡아주면은 D5 하거나 아니면은 상대가 C5를 하기 때문에 이건 절대 선수입니다. D4, 여기서 D4는 절대 선수예요. 안 받아주면은 D5 하겠다는 뜻이거든요. D5 해도 되고 C takes, D takes C5, 그리고 폰 잡아버리기도 하죠. 그럼 대잡으면 여왕교환 강제됩니다. castling도 무너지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잡아줘야 됩니다. 잡아줘야 되죠, 이거는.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서 바로 E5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바로 E5 해가지고 나이트 쫓는 경우도 있지만 그보다는 이제 A6도 가능하고요. A6는 이제 비숍 체크를 대비하는 거고, 여기서 A6는 비숍 체크 못하게 하는 거고요. 그리고 NF6가 제일 좋습니다. NF6는 중앙폰을 공격하는 겁니다. NF6로 중앙폰 공격. 나이트 전개하면서 중앙폰 공격하는 거. 그렇죠. 그렇게 하니까 NC3 하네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합니까? A6에서 비숍 체크를 못하게 만드는 게 좋죠. 그렇죠. A6로 비숍 체크 못하게 만들기.
비숍 체크 못하게 하기. 그렇죠. 상대가 비숍 체크 하려고 했으면은 미리 했어야 했는데 이제는 비숍 체크를 못하죠. 이제는 A6 됐기 때문에 못하는 겁니다. 할 거면은 D4 하지 말고 하는 게 제일 좋죠. D4를 안 하고 그냥 비숍 체크 하는 게 제일, 할 거면은 비숍 체크 할 거면은 그렇게 했어야 했습니다. 비숍 체크 안 하고 바로, D4 안 하고 바로 비숍 체크 해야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미 상대는 기회를 놓쳤죠. 이렇게 하니까 요거는 이제 무슨 수냐면은 이제 더블 폰을 노리겠다는 뜻입니다. 비숍으로 나이트 공격하면 더블 폰, 비숍으로 나이트 공격하면 더블 폰 된단 말이죠. 폰을 잡으면은. 그렇기 때문에 더블 폰을 노리겠다 이런 뜻인데, 요거는 더블 폰 안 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건 더블 폰 안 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E6를 하겠습니다. E5를 해버리면 나이트 쫓는 맛이 있긴 하지만 NF5도 할 수 있고, NF5가 좋은 수는 아니긴 하지만은 NF5가 좋은 수는 아니긴 하죠. 그런데 그래도 NF5가 좀 거슬리긴 한데 그래도 이게 E5를 하겠습니다. E6보단 E5가 좋아요. 결과적으로는 상대가 E5를 먼저 하게 해서는 안 되거든요. E5를 먼저 하게 해서는 안 돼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바로 그냥 E5로 공격해 버리겠습니다. 어? 이거 뭡니까 이거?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왜 이렇게 합니까 이거? 나이트 준다는 뜻입니까 이거? 나이트를 주겠다는 뜻인 것 같아요. 이거 왜 이렇게 뜹니까 이거? 갑자기 이상하게 뜹니다 지금. 이거 나이트 잡을 수 있죠. 폰을 나이트 잡을 수 있습니다. 여왕으로 되잡긴 하지만 나이트를 잡을 수 있어요. 아무 문제 없잖아. 그렇죠? 만약에 나이트 잡으면 여왕으로 잡는단 말이죠. 그쵸? 여왕으로 잡는단 말이죠. 그러면은 NC6로 공격하면 되죠, 여왕을. 그리고 만약에 나이트 잡았을 때 E5를 못하죠. 왜냐하면 폰을 잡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건 잡아도 됩니다. 이건 잡는 거죠. 이건 고민할 거리가 1도 없습니다. 그쵸? 고민할 거리가 없어요.
여기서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것이지, 그쵸? 그래서 나이트로 여왕 공격하면은 되나 봐야 됩니다. 나이트로 여왕 공격하면 비숍으로 잡는다 치도, 비숍을 잡는다 쳐도 폰으로 그냥 여왕으로 잡아보면 됩니다. 그쵸? 그리고 나이트 C2폰을 잡으면 체크죠. 그쵸. 나이트로 여왕 공격하면 상대가 만약에 비숍으로 나이트 잡을 것 같지는 않지만은 잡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여왕 뭐 잡아버리면 무시하고, 그럼 상대가 여왕 잡아버리면, 상대가 D8 여왕 잡아버리면 나이트로 그냥, 나이트로 C2폰 잡으면 체크하면 룩도 잡고 이렇게 되는 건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무조건 선수죠. NC6. QD3. QD3를 하네요. 그럼 이거는 그냥 B2, B7, B7으로 B7, 그쵸, B7 낫나? 아니면 NE5로 다시 여왕 공격하는 게 낫나? 이거 따져봐야 됩니다. NE5로 여왕 공격하면 여왕이 도망갈 수밖에 없다. 아니면 NB4로 여왕을 공격한다. NB4로 여왕 공격하면은 여왕이 도망갈 수밖에 없단 말이죠. 그쵸? 여왕이 도망갈 수 있는 곳이 제한됩니다. 왜냐하면은 C2폰을 보호하면 도망가야 되거든요. 여왕이 C2폰을 보호하면 도망가야 되거든요. 지금 NB4를 하게 되면, NB4를 하게 되면은, 그렇죠. 그렇게 되죠, 수읽기가. 그래서 이것도 NB4를 하면은 일단은 될 것 같습니다. 이 공격이 통할 것 같아요, 보니까. 먼저 공격하기. NB4. 그렇죠. NB4 하면 C2폰을 보호하면 여왕이 도망가야 되기 때문에 제약이 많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는가. QC7 하면은 나이트가 빠지게 되면 QC7. QC7을 미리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나이트가 빠지면은 그냥 포크 걸리면서. 더블 폰대도 크게 뭐 없거든요, 이거. B7 같은 수를 뜨기가 좀 싫어지네요. 여기서는 B7 너무 별로일 것 같고, 그래서 B7을 해가지고 나이트를 공격하고 B7에서 여왕을 공격하고, 이렇게 B7 하면은 나이트로 E4폰을 잡는 위협도 생길 것 같아요. 그쵸? 생길 것 같단 말이죠. 아니죠. 그것도 아니죠. 먼저 잡아버리면 비숍으로 여왕을, 비숍 먼저 잡아버리면은 여왕이 공격당한다. 아, 크게 좋을 건 없어 보이는데. QC7 QC7에서 QC7 하는 게 낫겠습니다. 더블 폰 되면 비숍으로 나이트 잡으면 그냥 폰으로 뽑아보면 되겠죠. 더블 폰 돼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하겠어요. 이렇게 더블 폰 돼도 상관없어요. 그쵸? 더블 폰 상관없습니다. 이건 잡으면 그만이죠. 이건 뭡니까 이거? 이건 뭐죠? 자꾸 이상한 수만 뜨네요. 이거 자꾸 이상한 수만 떠요. 이건 그냥 비숍 주란 뜻인 것 같아요. 비숍 잡으면 그만이죠. 이거는. 저 비숍 잡으면 그만.
자꾸 이상한 시도를 합니다. 못 잡죠. 이거는 그냥 폰 잡으면 그만일 것 같아요. 폰 잡으면 나이트로 잡으면 룩으로 잡으면 교환 나고 나이트 잡으면 교환. 이거는 다 좋은 건데요. 잡죠? 응? 이거 뭡니까 이거? 이거 뭐예요? 이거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는 나이트로 C7, 나이트로 C2 폰 잡으면 체크하는 것보다는 이러면은 그냥 체크니까 왕으로 공격하면은 잡히니까 이거는 글쎄요. 여왕으로 C2폰 잡으면은 F6 폰 잡힌단 말이죠. 이거는 조금 이거 좀 고민해 봐야겠네요. 이거는 그렇다 하더라도 나이트 체크하고 그쵸, 이건 그냥 안전하게 하는 게 낫겠죠. 그냥 잡는 거 잡자. 여왕을 안 잡고 폰을 잡네요. 여왕을 잡으면 비숍으로 공격하면 되니까 비숍 공격하면 되죠. B6 하면 되죠. 여왕을 잡았다면, 만약에 여왕을 잡았다면 B6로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일단 여기서는 A5를 해서 비숍, 잠깐만요. 비숍 전개를 할 수 있어야 좋은데, 일단 B7 하고, 상대가 먼저 체크를 해버리면 castling 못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B2를 먼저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그렇죠. B2, B7. 일단은 queenside castling 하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되면 룩이 잡히죠. 아니, 룩이 잡히는 게 아니라 A4 pawn이 잡힙니다. 그래서 이거는 먼저 일단 castling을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Castling 해야지. 당장에 지금 여왕이 G5로 못 오니까 castling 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 당장 G5로 못 오잖아요, 여왕이. 그리고 나서 모양 좋게 해준다. 일단은 비숍 F5로 해가지고 C2 pawn을 공격하겠습니다. 이렇게 공격. 아직 끝난 게임 아니에요, 이거. 충분히 이거 조심해야 될 가치가 있습니다, 지금. 이거는 뭡니까? 룩을 그냥 주겠다는 뜻이죠? 룩을 주겠다. 교환하기 좀 아깝긴 한데, 그래도 이 비숍이 룩하고, 그래도 이거 잡는 게 최선인 것 같아요.
잡거나 잡으면 백 랭크 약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여왕으로 C4를 잡아버리면 룩의 공격을 다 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해주고 나서 이제 이거 안 잡는 게 나을 것 같아요. C4를 안 잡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일단 이제 이렇게 해줍니다. 아니, 이렇게 해주는 건 뭐냐면 이제 비숍을 빼겠다는 뜻이거든요. 비숍을 빼겠다. 비숍을 빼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죠. 이렇게 비숍을 이렇게 뺍니다. 수비죠, 수비. 어떻게 보면 여기서부터는 급할 게 없으니까 한번 이거는 무조건 잡아야 되겠죠. 잡고 비숍이 F8으로 가니까 좋은 점이 뭐냐면은 여왕이 H6로 못 간다. 이거죠. 좋은 장점이 그런 겁니다. 그런 장점이 있죠. 이제는 마음 놓고 이걸 잡을 수 있죠. 잡으면 되죠. 잡으면 문제 없죠. 여왕이 룩을 공격하는 것도 아니고 당장에 잡는 거 없으면 잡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하겠습니다. 천천히. 다음에는 어떻게 되냐면은 지금 RE1 하면은 왕과 여왕이 동시에 공격당하니까 여왕이 죽게 됩니다. 그것도 지금 RE1 하면. 근데 지금 상태에서 RE1 해버리면 여왕이 룩을 잡아버리면 끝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상태에서는 RE1을 할 수가 없죠. 그럼 RE1 할 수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쵸. RE1 하려면은 이렇게 되죠. QB4로 RE1 체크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줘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응? 그렇게 했다. 이건 뭡니까? 이렇게 해버렸다? 이렇게 되면 어떡하? 룩 체크하면 KH2가 강제된다. 그쵸? 그때 여왕 체크해버리면 어떻게 되는가? 일단 해보면 알죠? 강제. 체는 강제죠. 아니죠. 여왕 체크, 아니, 룩 체크를 해야 되는데. 아, 실수했네. 그쵸? 그래도 상관없습니다. 크게 상관이 없어. 룩 체크를 했어야 했는데, 아, 나 참. 정신이 없어가지고 여왕 체크를 해버렸어. 아, 이거 참, 이거. 일단 잡겠죠. 이거 잡으면 되겠죠. 그 다음에는 이제, 근데 룩 체크도, 아, 여왕 체크도 나쁘진 않네요, 지금. 결과적으로 말해가지고는. 결과적으로 약간 나쁘진 게 없어요, 지금. 이렇게 하면은, 메이트 위협을 할 수 있죠. 메이트 위협. 이거는, 이렇게 되면은, 여왕 체크하고, 이렇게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Q, G3, QG3 하면 되죠. QG3 하면 꼼짝 달싹을 못하게 됩니다. 네, 꼼짝 달싹을 못하죠, 이러면. 이렇게 되면 꼼짝 달싹 못하고, 일단은 여기서 RE1 해버리면은 여왕을 잡을 수는 있습니다. 여왕을 잡을 수 있는데 그래도 이거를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서 여왕 잡는 게 문제가 아니고 메이트를 해야 되죠. 빠르게 이렇게 해주고 저는 메이트를 해야 되는데 이제 비숍의 도움을 받아야겠죠. 그러면 이제 이거를 이렇게 해준다면 악수 강요죠. 그 악수 강요하는 겁니다. BE3 하면은 BE3 하면 어떻게 할 겁니까? 지금 다시 돌아갈 수밖에 없죠. 이렇게 해주면 어떻게 할 겁니까? 그렇게 할 수밖에 없잖아요. 지금 여왕이 이탈하면 메이트인데, 그쵸? 여왕 이탈하면 메이트잖아요. 여왕이 G2폰을 보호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지금 안 그러면 메이트입니다. 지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거는 잡으면 되죠. 잡고 죽고 이렇게 체크메이트. 이건 사실 6으로 해도 체크메이트긴 한데 이렇게 체크메이트 하는 게 더 멋있죠. 6 체크메이트보다 이렇게 체크메이트를 했습니다. 일단 분석은 나중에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